나 피곤한데 오늘도 나가.
오빠. 녹두. 녹두. 녹두.
세리 M 사이즈 입는데. 진짜로? 고맙습니다. 오, 너무 예쁘다. 이거 빼고 빨리 입어봐야지.
귀여워. 귀여워. 말한다, 말한다.
왜?
귀여워.
옷 벗을 거야? 너무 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고맙습니다.
어, 맞네. 맨살에 입으면 맞겠다. 여름에는 딱 맞게 입으니까. 귀여워.
귀여워, 귀여워.
귀여워.
가자, 가자, 가자. 오빠랑 놀아. 아니, 그냥 공 가져. 집에서는 완전
빈손으로 와.
큐.
<laughs>
아, 귀여워. 아니야, 아니야. 자, 하나. 호빵 하나. 당근 하나.
소리부터가 삐걱거리는데?
<laughs> 하나, 하나, 둘, 셋.
귀여워.
낯선 곳에서 무거워.
무거워. 주는 것 같아서. 녹두 누나 간다. 녹두 누나 가, 누나 가. 녹두 완전 좋아해.
던져줘야 되나?
빵아, 내 누나 차가 어디 있을까? 얘들아.
정전기 어떡해?
귀여워. 와, 미쳤다. 그니까. 녹두야 갔다 올게 누나. 봐야겠다.
너무 귀여워.
아, 우두커니.
자, 요거 들고 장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지금 셀프바에 있는 야채랑 요런 거 다 드실 만큼 떠갖고 가시면 돼요.
네.
된장찌개 담아놨어요. 꺼내셔서 육수 받아가시면 되고 더 드실 때에는 냄비만 가지고 오셔서 다 셀프바에 있는 거니까 다시 리필해 가시면 돼요.
아.
다 세트가 하나씩 가져가시고 끓여서 드시고 다시 냄비 가지고 오셔서 다시 리필하시면 돼요.
공짜인가 보다. 그 다음부터 돈 내는 거구나.
장 가져가고.
더 추가야, 추가.
미안. 미안해, 미안해. 체리! 호빵! 밥? 예쁘다.
너무 잘하고 있어요.
네.
막내요.
와, 여기 최고인데? 애들 신났어, 지금. 아니.
일어나.
우리 체리. 예.
좀 이렇게 흔들어 좀 주세요. 어머, 괜찮으세요? 아, 맛있어요.
대박. 오빠래. 아, 어쩜 좋아. 그래서 사람들은 어디 앉죠?
그러니까.
안 먹어?
잠깐만, 뭐, 저.
예.
야, 착한 거야.
들어와.
그래도 도와주니까 남자친구 있을 때랑 비슷한 거 같아. 근데 그거야. 오빠 되게 불편해하고 있다.
난 행복해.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.
째려본다.
과일이었으면 얘가 좀 난리 났을 거야.
다 좋아해? 과일을?
그죠? 녹두. 격정적이시다. 애교 벌려.
가자 가자.
많이 안 넣었어?